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TV 김운선입니다. 여러분 사법부 대선 개입 의혹 진상규명 청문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청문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청문회에서 여러분들 깜짝 놀랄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단 영상으로 여러분들 함께 만나보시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여러분들 함께 영상으로 일단 먼저 만나보시죠.
제보를 하나 받았습니다. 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 어떤 판사가 룸살롱에서 접대를 받았다라고 하는 매우 구체적인 제보를 받았습니다. 룸살롱 구체적으로 특정했고 그 룸살롱에서 1인당 100에서 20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나오는 룸살롱에서 여러 차례 술을 마셨고 단 한 번도 그 판사가 돈을 낸 적이 없다. 접대를 받았다. 라고 구체적인 제보를 받았습니다.
지금 김용민 의원이 제보를 받았다. 이 제보의 내용, 이 제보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내란 혐의에 대해서 재판을 받고 있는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 혐의에 대한 재판을 진행하고 있는 지귀연 판사에 관한 제보 내용이 법사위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김용민 의원에 의해서 밝혀지는 순간인데요.
제보가 있다면 법원행정처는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됩니까?
일단 제가 그 이야기는 금시초문이라서 제가
일반적인 절차가 뭐가 있습니까?
당연히 이제 우리 독립된 기관인 윤리감사실에서 조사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 사안 조사하시겠습니까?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처음 듣는 이야기라서 나중에 자료를 주시면은, 그리고 저희들이 물론 행정청에서 관여하는 것은 아니고 아시겠지만 윤리감사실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조사를,
네. 법원행정처장님도 그 권한이 있는 것 같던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감사위원회 규칙 보면. 그렇죠?
저희들 예.
자, 그 판사가 지금 누구 재판을 하는지 아십니까? 내란수괴 윤석열을 재판하고 있어요. 그 판사가. 그 판사가 바로 내란수괴 윤석열을 재판하고 있는 지귀연 부장판사인데 그 판사가 이렇게 수차례 고급 룸사롱에서 술 접대를 받았다라는 아주 구체적이고 신빙성 있는 제보, 거기다가 사진까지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떤 조치를 취하겠습니까?
저는 생각할 수 없는 일이라서 지금 답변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당장 감찰 시작부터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정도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확인이 아니라 필요하면 제가 사진이랑 자료는 드릴 수 있는데 감찰 시작해야 되지 않겠냐고요.
그 부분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우리 독립된 기관인 윤리감사실에서 절차를
일단 이 정도 문제가 되면 재판부터 바로 직무 배제하고 당장 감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일반 공무원 공직사회에서 이런 비슷한 일이 제보가 되면 어떡합니까? 네, 당장 직무 배제하고 감찰하고 필요하면 수사합니다. 이런 사안은 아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소 100만 원이 넘는 사안이기 때문에 뇌물죄가 성립되거나 아니면 적어도 청탁금지법 8조 1항은 무조건 위반으로 보여집니다. 100만 원 이상 금품 향응 등을 받으면 곧바로 법 위반이지 않습니까? 맞죠? 네. 아주 중대한 사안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법부의 신뢰는 좋은 재판도 있지만 이렇게 비리에 연루된 손이 더러운 의사가 수술하지 못하게 하는 비리에 연루된 판사들이 재판하지 못하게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 접대 도대체 누구로부터 받았는지, 윤석열 재판은 왜 이렇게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는지 다 비공개하고 왜 그렇게 돌아가는지 이 관련성까지 다 따져보셔야 됩니다. 단순히 접대받았다는 내용 하나만으로 감찰을 끝날 게 아니라 지금 국민들이 그 재판 너무 잘못됐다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는 그 재판이 왜 잘못됐는지 체계적이고 종합적으로 감찰해서 이 법사위에 보고하십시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돌아가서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 지귀연 판사에 대한 김용민 의원을 통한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을 통한 제보에 따르면은 지금 이 제보 내용을 여러분들 다 보셨겠지만 지귀연 판사가 제3자로부터 여러분들 모 3자로부터 향응을 제공받았다. 그런데 그 금액이 300에서 400만 원 상당이 된다. 그러한 어떤 판사들의 100만 원 이상의 금품을 제공받았다면은 청탁금지법에도 걸리고 김영란법도 걸리죠. 대략 그렇게 매우 심각한 사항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지금 이 문제는 돌아가서 감찰이 진행이 되겠죠. 하지만 우리가 또 감찰이 진행되는지 안 되는지는 우리가 아주 심도 있게 관찰하고 관심을 계속 가져야 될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지귀연 판사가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윤석열의 탈출, 흔히 표현하는 탈출에 아주 지대한 역할, 핵심적 역할을 했다.
검찰과 함께. 그리고 지금 또 내란 혐의에 대해서 재판을 받고 있고 직권남용 등에 대해서도 재판을 받고 있다. 우리는 이러한 여러분들 판사에게 대한민국에 이렇게 중요한 그리고 매우 국민들에 의해 공분을 사고 있는 이런 일들에 대한 여러분 재판을 맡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판사들에 대한 잘못이 여러분 있다면 이 판사들도 사법부의 판결을 스스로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조사를 통한 감찰을 통한 거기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러야 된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이 지귀연 판사는 50대라고 합니다. 50대의 지귀연 판사가 한 번으로 끝났는지 반복된 향응을 제공받았는지, 과연 그것은 누구에게 그냥 제공받았다, 술을 같이 먹었다, 룸사롱에서 접대를 받았다가 아니라 과연 누구와 어떤 사람과 무슨 일로 향응을 제공받았느냐, 그리고 술을 300만원, 400만원, 300만원 정도, 400만원 정도의 술이라면은, 그리고 그 정도의 시설이 갖추어지고 굉장히 고급 룸사롱 같은데요. 여러분 일반인들은 한 달 월급보다 훨씬, 훨씬 뛰어넘는 금액인데 한 자리에서 300만원, 400만원의 술을 먹을 수 있다는 게 놀라운데, 물론 뭐 돈이 많은 분들이야 여러분들 술도 먹겠지만 일반인들도 아니고 판사가 또 그렇게 자기가 직접 계산하지 않는 제 3자에 의해 동석자에 의해서 그것을 제공받았다는 제보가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법사위의 아주 공식적인 자리에서 제기를 했기 때문에 사법부는 철저한 감찰을 받아야 되고, 그 감찰을 하는 둥 마는 둥 해서는 안 된다. 정말 국민들 그 누구나가 그 감찰 내용을 보고 수긍할 정도의 철저한 감찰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귀연 판사 멀지 않았다. 그리고 윤석열도 멀지 않았다. 김건희도 멀지 않았다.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어리석은 이런 일에 휘말리고, 왜 사법부의 독립성을 훼손하면서, 왜 대한민국의 헌정을 흔드는, 그리고 국민의 가슴에 총뿌리를 겨누었던 그런 잘못된 위법적 행위를 저지른 전직 대통령을 비호하려고 드느냐. 아마도 우리가 흔히 개인적 생각으로는 캐비넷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지귀연 판사라든지 사법부의 혹시라도 캐비넷 안에 그러한 지금 이러한 제보 내용과 비슷한 또 제보 내용과 또 다른 어떤 비위 사실들이 수두룩이 쌓여 있다면 그것은 진짜 우리 야권에서 얘기하고 있는 사법부에 대한 급박이 아니라 정말 사법부의 독립성을 훼손하는 정말 캐비넷 정치 그리고 캐비넷에 굴복한 자기들의 잘못된 지난날의 행적들로 인해 자기의 사법부의 독립성이 훼손당하는 정말 한마디로 표현해서 판사 자격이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여러분. 그래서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한마디로 표현해서 철저히 수사하고 철저히 파헤쳐라. 그리고 여기에 관련자들은 그 어떤 누구라도 그 사법부의 존엄한 구름 위의 판사들이라 할지라도 대한민국 헌법에 벗어날 수는 없다. 대한민국의 사법 독립성을 그리고 대한민국의 사법의 진정성을 인정받으려면 금방 제보받았던 이런 내용들부터 철저히 조사해서 철저히 스스로 자기들의 청렴성과 독립성을 그리고 정치적 중립성을 인정받으시라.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조희대 판사에 대한 청문회 불출석건을 한번 말씀드리면요. 뭐 김건희도 얘기합니다. 김건희도 오늘 검찰에 14일 날 출석을 해라고 했는데 대선에 영향이 있다. 니 뭔데 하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대선에 영향이 있다는 이유로 말도 되지 않는 이유, 자연인인데 영향력이 얼마나 행사될지 그것은 국민들이 판단할 문제지 자기가 판단할 문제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런데도 대선에 영향이 있다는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면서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조희대 대법관을 비롯한 전 대법관이 오늘 사법부에 대한 법사위 청문회에 전부 불출석했습니다. 여러분, 자기들은 독립성을 인정받고 싶고 자기들은 중립의 의무를 다했다고 이야기하고 사법의 독립성 존엄함을 얘기하지만 정말 국민들은 거기에 대한 과정, 이재명 대표에 대한 항고심 파기, 원심 파기를 보면서 정말 이것이 정말 이게 누가 보더라도 정말 이걸 받아들일 수가 있는가, 그 과정이 너무나 정말 한쪽으로 기울은 정말 정치적 판단에 의한, 그리고 판사가 어떻게 정치적 성향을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느냐는 의구심과 그 과정들을 정말 이해할 수 없는 <laughs> 일들로 우리가 여겨지고 있는데 자기들은 독립성을 주장하고 자기들은 적법성을 주장하고 있어요. 하나도 제가 볼 때 국민들의 정서에는 맞지가 않는다. 정말 자기들이 독립성에 그리고 자기들의 사법부의 존엄 그리고 사법부의 중립성 모든 것들을 인정받으려면 당당히 청문회에 나와서 거기에 답변을 하고 그 과정들에 대해서 소상히 밝히면 될 겁니다. 우리가 뭐 거기에서 어떤 합의를 절차를 어떻게 했느냐, 그 합의 과정에 그것을 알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판사들의 어떤 결정, 어떤 판결의 어떤 과정을 거쳤느냐, 어떤 회의를 통해 무슨 내용을 통해서 그 판단을 했는지 그 판사들의 판단력을 우리가 검증받겠다는 것이 아니라 6만 쪽, 7만 쪽에 달하는 그 어마어마한 기록들에 대한 열람과 그것들을 얼마만큼 읽어보고 판단했느냐, 그리고 왜 그렇게 유례 없는 신속한 재판으로 정말 대선에 영향을 주고 국민들의 기본권, 즉 선택권, 모든 주권들을 밟으려고 했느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싶은 겁니다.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라도 반드시 판사로서 저는 청문회에 임해야 된다고 보는데 본인들의 역시 구름 위의 판사였다. 법은 항상 자기들이 다루는 자기들의 칼, 자기들의 도구일 뿐 그 법은 자기들한테 접촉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나 봅니다. 이번에 지귀연 판사의 향응 제공은 철저히 감찰해서 판사들도 이러한 비위 사실들이 밝혀진다면은 철저히 대한민국 법에 따라 법에 의하여 강력히 처벌받을 수 있다는 것을 국민들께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철저히 조사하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여러분 오늘 간단히 지귀연 판사의 이러한 내용이 있었고 이러한 내용으로 향응 제공을 받았다라는 제보가 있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께 간단히 먼저 긴급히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감합니다. 뉴스는 쏟아집니다. 하지만 해설은 없습니다. 해설은 김운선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예측 가능한 정치, 여러분 정치의 흐름을 읽는다. 김운선과 함께 정치의 흐름을 함께 읽어주십시오. 매일 저녁 9시 여러분 실시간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또 9시 여러분 뵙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눈물은 함께하고 행복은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